여기가 우리 만덕사 산신각입니다. 그 태백산에는 이렇게 천제단이 있어가지고 옛날에 이렇게 천제도 지냈다고 합니다. 팔십 년대에는. 자, 초아주 하늘에 환인한웅 단군 사망천재님 밝은 조상님 감사합니다. 태백산 밝은 산신님 천하명산 태백산 밝은 용왕님. 자, 우리 단군 할아버지 보시고 세 번을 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신님을 보시고 세 번을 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왕님을 보시고 세 번 절을 하겠습니다. 일심무실석 승유진부 천일일일일사 십거무기화삼 천이삼 이삼 이삼 대삼만 생칠팔군 삼사삼만 오칠일 면만항말레 변구동공법신보 대양항명 삼일신고 자갈자리중화 창창에 비천이며 당연히 비천이라 무 경질하며 무단예하며 무상하 서방하고 어하공공하여 무부재하며 무불용이니라. 만덕 높고 수승하여 모든 성품 한적하신 태백산 산왕 대신님께 귀합니다. 간절히 사례옵니다. 태백산 다스리시고 태백산 주관하시는 태백산 산왕대선께없선 가장 신명하시고 가장 영험스러우시며 능히 풍스러우시고 용맹스러우십니다. 용맹스러우실 때는 모든 마군 재앙 항복을 받으시고 가장 신령하신 곳에서는 재앙을 물리치시고 복을 내려주시옵니다. 구하는 일 모두 버리지 않으시고 원하는 데 모두 이루어 주시옵기에 저희들은 언제나 의지하고 있나이다. 그러므로 금일 신축년 정월 대보름 맞이하여 이 자리 사바세계 남섬부주 동양 대한민국 강원도 태백산 만덕사 정정줄 도량에서 금일 태백산 만덕사 신도불자 소원성취만사영통발언제자 영상으로 함께하는 모든 제자 일동 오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 함께하지는 못하여도 마음으로 함께하는 모든 제자 태백산 산왕대신님께 엎드려서 바라오니 금년 신축년 가족 모두 건강하고 화목하고 대수대통하고 만사대길하고 저마다 마음속에 품은 소원 원만 성취하고 좋은 인연 만나고 승진하고 재수대통하고 자녀 출산하고 저마다 마음속에 품은 소원 원만하게 이루어지고 가는 곳마다 무사안전하고 좋은 인연 만나고 좋은 사람 만나고 나쁜 일은 비켜가고 일체 재앙마장이 일시소멸 일시소멸 일시소멸하여 시다. 이러한 소원으로 금일 신축년 정월대보름 신령한 날에 법연을 마련하고 공양구 진설아와 산왕대신님과 태백산 밝은 용왕님과 여러 권속께 공양하옵고 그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를 청하옵기에 예 법조의 사실 전해보았고 지극한 마음 모아 세 번 청하옵니다. 봉청 어머니처럼 땅 전체를 맡으신 오악대군님들과 높은 봉우리 맡으신 팔대산왕님들과 온 불금을 등기하신 언제부인과 경스러움 더하고 덕을 보전하옵시는 여러 장군님 신군님들과 시방법계 모두 신령스러우시고 성스러우신 모든 산악님들과 그 권속이신 여러 산악님들이시여 원업건대 대자비로 이 자리에 내려오셔서 공양을 받으소서. 지금 경건하게 보배자석 마련하여 비성제산왕 대신님께 받들어서 올리오 번뇌 중생 망상심 깨끗하게 버리고서 하루속히 해탈불이 원만하게 이루소서.
지극한 마음으로 이 산중에 항상 계신 밝고 높은 산왕 대신님께 공양합니다. 오로지 원하오니 태백산 밝은 산신님이시여 자비와 원력으로 도량 지켜주시고 모두 다 공양받고 보리심내어 모든 중생 굽어 살피시고 태백산 만덕사 신도불자 굽어 살피사 보리심내어 중생 건져 주시옵소서. 산신님과 또 용왕님의 그런 큰 자비가 에, 결국에는 우리 산신님이 태백산이시고 용왕님이 에, 태백산의 물입니다. 태백산에서 아, 한강이 생기고 낙동강이 생기고 또 오십천이 생겼습니다. 이 모든 물의 뿌리 되시고 모든 어, 산에 조종되시는 산이 태백산입니다. 우리가 이 자연의 기운을 받고 어, 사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어, 정근을 하시면서 큰 어, 광명의 기운이 나에게 온다 이렇게 믿으면서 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합장을 하시고 천하명산 태백산 밝은 산신님 천재기운 태백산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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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산왕 대신님께 우러러 아뢰옵니다. 천하명산 태백산 주관하시는 밝은 산신님께 아뢰옵니다. 태백산 밝은 용왕님께 아뢰옵니다. 연민의 지극한 정성을 들이오셔서 각각의 신통한 성령을 놓아 주시옵소서. 이제 바다 같은 공덕으로 보리 실제 중생 세곳에 외양하오니 모두 다 원만하여 지다. 사바세계 남선부조 해동 대한민국 강원도 태백시 천재단길 백구십이 태백산 만덕사 청정술도량에서 금일 신축년 정월대보름 신령하고 밝은 날 함께 모여 공양 올리옵니다. 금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 많은 불자들이 참석하지 못함을 널리 굽어 살펴주시옵고, 금일 이 자리 함께하는 모든 불자, 영상으로 함께하는 모든 불자, 비록 함께하지는 못하오나 지극한 마음으로 늘 태백산 만덕사에 태백산 신님께 정성 올리는 모든 불자, 이러한 인연 공덕으로 산한대신님의 보살 언제나 해로운 일은 비껴가고 삼재팔란 사백사병 한꺼번에 소멸되고 사대 강건하고 육근 청정하고 재수는 대통하고 철석 같은 몸이 되고 태산 같은 마음 되어 가정은 모두 화목하고 편안하고 사업은 번창하고 자손은 창성하고 복덕은 구족하며 병고는 사라지고 수명 길어지고 온갖 일이 형통하여 어려운 일 사라지고 마음속에 구하는 바 뜻과 같이 원만하게 성취하며 매일매일 상서로운 경사 있고 어느 때나 일체재앙 없어지고 수명은 태산같이 길어지고 복덕은 바다같이 넓어지기를 널리 살펴 주시옵소서. 자, 마음속으로 각자 소원 성취 기도를 올려주세요. 원주시 소초면 태백산 만덕사 신도불자 소원성취 만사형통 태백산 만덕사 신도불자 소원성취 만사형통 소원.
자, 오늘 산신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성불하십시오.